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뭘까라는 고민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이 고민을 해소를 할까? 이렇게 젊은 시절 때 좀 고민 많이 하신 분들도 있으시죠.
맞아요.
저도 그랬는데 이거를 간접적으로 좀 체험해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청소년들에게 아주 유용한 공간인데요. 함께 가보시죠.
우리 아이들은 커서 어떤 일을 하며 미래를 열어가고 있을까? 그것이 알고 싶다. 그래서 찾아갔습니다.
콩나물처럼 쑥쑥 크는 우리 아이들이 미래를 꿈꾸고 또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그곳으로 가볼까요? 아이들아!
5월이면 더욱 아름다워지는 곳, 장미꽃이 만발한 곡성입니다. 이 장미꽃 왕국에 장미만큼 찬란한 미래를 꿈꾸는 어린이들을 위한 놀이터가 있습니다. 바로 곡성 어린이 직업체험관.
꽃보다 예쁘다. 이 별보다 반짝인다. 누가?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라. 우리 친구 나중에 뭐가 되고 싶어요?
만화가요.
만화가, 한의사, 우리 친구들의 이 장래희망이 다양한 만큼 이 친구들의 미래도 굉장히 무궁무진하지 않을까요?
한의사. 유튜버.
오늘은 이 친구들의 미래 여행으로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됐어요? 네! 우리 친구들 미래로 가자! 가자! 우와!
여행 설계사, 금융인부터 의사, 농업인, 반려동물 전문가까지 다양한 직업의 세계가 펼쳐져 있습니다. 드라마에서만 봐왔던 또는 현장에서 보기만 했던 어른들의 일을 직접 체험하면서 내가 해보고 싶은 일을 찾아볼 수 있는 곳이죠.
57개의 직업체험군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특히 우리 청소년들이 꿈과 끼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체험 공간이고요. 전문 강사 선생님을 통해서 체험 교육을 철저하게 또는 체계적으로 받을 수 있는 진로 직업 체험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를 수리하는 직업, 정비사를 체험할 수 있는 부스입니다. 위험하다, 사고친다, 못 들어가게들 하셨죠? 그래서 더욱 신기한 공간, 정비소를 재현해 놓았습니다.
타이어가 빵빵하니까 우리 놀러 가고 싶은데도 마음대로 놀러 갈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
당장 달려들고픈 욕심 찾느라 침 꿀꺽, 호기심에 눈빛 반짝반짝. 얼마나 해보고 싶었을까요?
봐봐. 아까 주던 친구랑 지금 친구랑 소리가 어때? 다르지? 이거는 한 번 안 꽂아서 봐봐. 틀리지, 이제?
지금은 밸브 조이는 손목이 많이 여리지만 어른이 되면 탄탄해지겠죠? 이곳은 사건 현장에 출동해 증거를 수집 분석하고 신원을 확인하는 과학수사대 체험부스. 수갑, 지문 채취기, 손전등 드라마에서만 봤던 수사대원들의 도구들이 눈앞에 뚜악. 사건 현장의 출입금지 테이프, 방바닥의 증거물 표시들까지. 오, 이거 정말 실감나더라고요. 범인은 항상 흔적을 남기는 법. 흔적을 찾는 것이 사건을 풀어가는 가장 첫 번째 임무.
우리 친구들이 과학수사대가 되어 범인 찾아볼까요? 네. 자, 범인의 흔적을 찾아보세요. 자,
현장 들어오기 전 교육받은 대로 증거물이 흐트러지지 않게 조심조심 구석구석 매의 눈으로 세밀하게.
이게 뭘까요?
지문.
지문이죠.
세상에 똑같은 지문은 없다. 발견한 지문을 채취해서 스캐닝하고 분석하면 용의자는 한 명으로 압축. 정말 영화 같은 체험이었습니다. 법원하면 떠오르는 3인방이 있죠. 판사, 변호사, 검사가 된 어린이들이 한 여인을 재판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저에게 죄가 있다면 예쁜 죄입니다. 모든 남성의 마음을 흘린 죄, 그 죄밖에 없어. 그것이 만약에 죄가 된다면 전 대역죄입니다.
예쁜 건 죄입니다. 왜냐하면 여자친구가 그걸 우는 걸 보고 기분 나빠서 그 사람이랑 헤어지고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예쁜 게 제가 아니라고요.
맞다고요?
예쁜 게 제가 맞으면 모든 사람이 예쁘면 연예인이 돼도 그냥 그 여자를 악플만 달게 되고 이 세상에 인구가 그렇게 많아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예쁜 것은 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이들도 예쁘게 예쁘게 꾸미고 나가는 꿈을 이제 포기하게 되는, 만약에 예쁜 게 되면은 포기해야 되고 이제 그 예쁜 아이들도 이제 꿈을 포기하면은 서운하기 때문에 예쁜 건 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쁜 건 죄가 아닙니다.
요즘 뜨는 직업 중 하나죠.
펜 다 바르면 칼을 잡고 썰어줄 거예요.
요리사 셰프 체험 부스입니다.
손 오므려서 썰어주기.
아직 셰프의 도마질은 아니지만 나중을 기대하게 되는 솜씨죠?
어때요, 우리 친구들? 맛있어요. 자기가 직접 만들어 보니까 더 맛있는 것 같죠? 요리사가 되려면 우리 친구들 어떤 노력해야 되는지 알아요? 요리사 되려면? 물론 요리를 잘해야겠죠. 요리도 잘해야겠지만 자격증도 취득을 해야 요리사가 될 수 있겠죠. 다 먹은 친구들은 선생님하고 정리도 해볼 거예요.
직접 만든 요리 혼자만 맛볼 순 없죠? 엄마께도 한입 드리는 귀여운 효자네요.
무릎을 약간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약간 구부리고 엉덩이 약간 뺀 다음에 이렇게 살며시 쳐보세요.
웬 스크린 골프장인가 했더니 맞아요. 골프 선수도 직업이었죠?
준비 시작.
공을 치는 손맛을 아는 듯한 느낌? 미래 프로골퍼 여기 있습니다. 춤솜씨가 예사롭지 않죠. 쇼를 체험해보는 무대에 국내 최연소 아이돌이 섰습니다.
아니, 아이가 평소에도 이렇게 좀 끼와 재능이 있나 보네요.
예, 춤을 지금 5살인데도 4살 때부터 열심히 잘 추고 있어요.
네.
<laughs> 자기가 원하면 아이돌도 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
<laughs> 네.
<laughs> 아니, 좀 오셔가지고 좀 즐겨보시니까 또 어떠세요?
이쪽 근처에는 많이 없잖아요, 광주 쪽에는. 근데 이제 일부러 막 서울로 가고 부산으로 가고 그랬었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근처에 있으니까 좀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음향 전문가 부스. 소리를 만들어 영상에 입히는 체험을 합니다.
선생님이 앞에 영상을 틀어줄 건데 그 영상에 소리가 하나도 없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어떤 소리를 만들어내야 되는지 한번 영상을 보면서 잘 기억해보세요.
말이 들판을 달리고 있지만 음악만 있고 소리가 없습니다. 저 영상에 소리를 입혀보는 거죠.
이거는 이름이 레인 스틱인데 비 내리는 소리 낼 때 쓰거든요.
와, 진짜 비 오는 소리 같다.
아까 영상에서 청소기예요. 네, 많이 끌려가고 있나요? 더 빠르게 달려가요.
각자 맡은 소리 도구를 들고 소리 연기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영상에 소리를 입혀 믹싱한 완성품을 감상해봅니다. 폴리 아티스트로도 불리는 예술가, 음향 전문가라는 직업의 새로운 발견이었습니다.
오늘 어땠어요?
물건으로 파도 소리도 내고 빗소리도 내서 재밌었어요.
100점 만점에 몇 점?
90점이요.
아, 90점. 10점 왜 모자라?
10점은요? 약간 뭔가 소리가 작은 것 같았어요.
아, 작은 것 같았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치과병원이 체험 부스에 자리했습니다. 환자가 아닌 치과 의사가 돼보는 건데요. 석션과 handpiece를 사용하며 환자를 치료해보는데 체험 후 모두 양치질 잘하겠다 다짐했다네요. 현대 새롭게 떠오르는 직업 중 하나죠. 웹툰 작가. 관심 있는 아이들이 많았습니다. 스토리를 구성하는 방법, 개성과 상황을 살리는 표현법도 배워보고 막연했던 웹툰 작가의 세계에 한 걸음 다가가 봅니다.
일단 저는 다 체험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광주에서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 이렇게 직업 체험할 수 있는 시설이 있어서 경험해 볼 수 있는 게 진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들이 건축가가 되고 싶다 한데 우리 어머니의 생각은?
네. 저도 건축가를 지지하고 있고요. 이런 거를 보기 평소엔 힘든데 이렇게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야.
안정적이고 돈 잘 버는 직업, 어른들이 바라는 아이들의 미래는 다 똑같은 직업, 비슷한 모습은 아닐런지. 우리의 아이들에게 선택의 기회를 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는 아이들이 주인공이니까요. 각자의 끼와 재능을 살려 당당한 사회인으로 성장할 미래의 주인공들. 어때요? 너무 멋있죠?
여러분, 우리 미래를 이끌어갈 이 주인공들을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뭐가 됐든지 간에 아주 예쁘고 멋지고 건강하게만 자라줄 수 있죠? 네! 여러분, 이 미래의 주인공의 모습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미래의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세상의 주인공도 나야, 나, 나야, 나. 오!
와, 진짜 제 동생들은 저 직업 체험을 하러 서울까지 막 가고 그랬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와, 우리 지역에도 생긴 줄은 이번에 처음 알았네요.
네. 네, 그곳을 박지선 어린이와 같이 다녀왔습니다.
그러니까요. 키 차이가 너무 안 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자, 보셨을 때 우리 이제 주위에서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직업들도 많았었죠.
네. 네, 맞아요.
하지만 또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폴리 아티스트, 이 음향 소리 전문가.
음.
저희 이제 방송국에서는 라디오 드라마 할 때 저렇게 음향을 찾아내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많지가 않은데 그런 것도 또 저기 가서 체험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 번쯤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